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이 헤데라 코인 들고 왔는데요. 트위터상에서 이렇게 호재 발표를 하나 하면서 헤데라 코인이 장 초반에 급등세에 나오다가 위에서 큰 눌림목을 준 상태인데요. 자, 헤데라 같은 경우는 오늘 장은 217원까지 찍고 나서 지금 위에서 눌림목을 크게 해주면서 오늘자 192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평선 정배 구간 유지해주면서 2월 들어서 거래대금이 일봉상 가장 크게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헤데라 같은 경우는 구글과 그리고 국내 유수의 대기업과 다수 업무 협약을 맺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전망이 밝은 코인이고요. 자, 특히나 이렇게 HCS5를 소개한다라고 발표하면서 이 해시널드라는 토큰화된 HCS1 파일을 소개를 했는데요. 자, 해시널스는 이 비트코인의 표준화 BRC20 대장 코인인 오디널스를 모티브로 만들었는데요. 자, 오디널스가 이 비트코인의 가장 작은 단위인 사토시까지 쪼개서 새기는 것을 이를 오디널스라고 하는데요. 자, 해시널스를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이 헤데라 컨센서스 및 토큰 서비스는 NFT 메타데이터를 저렴하고 예측 가능한 방법으로 완전히 on-chain에 저장을 한다는 강점이 있고요. 특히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는 Hashgraph 기술의 분산형 레저 관련 블록체인이고요. 누구나 구축하고 거래할 수 있는 분산 원장 네트워크이지만 조직과 기업 그룹만이 정책과 코드를 감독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 블록체인 구조와는 다르게 Hashgraph라는 독점적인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향상된 속도와 규모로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완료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토큰 서비스는 native 토큰화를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가 공급과 규정 준수, 다중 서명 규정 준수 등을 위해 다양한 토큰을 만들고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는 블록체인이고요. 자, 헤데라 상장거래소 보시면 바이낸스 비중과 UX 비중이 각각 14.6%로 동일하고요. 사이거래소 비중이 14.4%고 그리고 코인베이스, 업비트, 비복스, 바이비트 등 다수 거래소에 골고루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죠. 현재 시총은 약 6조 원 수준이고요. 자, 그래서 헤데라 코인 저희가 향후에 엄청난 급등세 가져올 대형호재 선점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셔서 호재 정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헤데라 잡아드리기 전에 저희가 최근에 가장 핫한 이 리플 XRP 관련 밈코인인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을 여러분들께 last chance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공개 라운드 5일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특히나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테마의 밈코인이면서 최근에 가장 핫한 웹3 기반의 밈코인이기 때문에 어떤 메타가 오든 간에 시세 분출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 스코티 챗봇이라는 인공지능 챗봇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불장 메타가 왔을 때 저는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 델리시움 코인이 저점 대비 50배 이상 갔다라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50배 상승세 웃을 만한 그런 잠재력 있는 밈코인이고요. 특히나 최근에 밈코인의 대장코인인 플로키코인과 시바이누 코인 밈코인의 대항마로서 크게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 코인이 메인 시장에서 상장하고 나서 그 상장빔 크게 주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되고요. 자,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H 문자 주시면 저희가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 매수 방법 매뉴얼과 그리고 밈코인 백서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특히나 이제 비트코인 1억 원의 시대가 달성을 하면서 정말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이제부터라도 불장 준비를 충분히 하셔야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코인 투자가 굉장히 어려운 게 이 헤데라 가치가 아까 제가 시총이 5조 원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정말 헤데라 코인 가치가 적정 가치가 5조 원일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식 같은 경우는 이 PER나 PBR 같은 가치평가 지표가 있는 반면에 코인은 이런 지표가 없잖아요. 이 헤데라가 실적을 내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블록체인 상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이렇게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을 받은 셈인데요. 자, 그래서 코인 투자는 절대 혼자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지금 급등 코인 적중률 기가 막히게 자랑하는 회원방을 오랜 기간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희 방에서 이렇게 타점 정보 그리고 급등 코인 정보 다 추천받으시면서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방에서 무료로 경제적 자유 이뤄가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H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방에서 이런 솔루션들 다 무료로 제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H 문자 주시면 저희가 헤데라 향후에 엄청난 상승 가져올 대형호재까지 선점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토탈 솔루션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해시그래프라는 분산 원장 기술 관련 블록체인이 헤데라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